아!
어우, 씨, 뭐야? 좀 큰 거 같은데?
안녕하세요. 오늘은 삽교에 놀러 왔어요.
삽교, 삽교, 삽교.
이번에 포켓 마이크 하나 구매했습니다. 개꿀띠. 생각보다 크네. 오, 디스코 팡팡도 있어요. 원래 저 사이즈인가? 방이 아니면 여기가 좀 원래 요만해?
뭐가? 아니야, 요만해.
5,500원? 한 번 타는데 5,500원이래. 야, 앵무새 카페나 갈까? 좀 둘러보고.
너무 생각보다 어차피 여기 근처야.
롤러코스터? 아, 이거 타고 싶다.
재밌겠는데?
아, 어른은 탑승 금지네.
아이, 노잼.
아, 그럼 말은 타도 되나, 어른?
타도 될 것 같은데? 찍어줘?
좋지.
얼룩말 타.
얼룩말이지.
좋아, 좋아. 잘 나왔어. 귀엽다, 이.
갈까? 앵무새 가자.
탕.
주전부리가 아주 많구만. 무한리필 조개는 얼마 할까, 여기서? 인당 한 3만원 할까?
여기 있잖아.
어디?
6만원.
아니, 무한리필. 여기 무한리필이야.
여기 무한리필 없을걸? 헐. 근데 다 똑같을 텐데, 아마? 그냥 어차피 존나 맛없는 그런 씨발 족같은 조개만 주겠지, 뭐.
똑같다. 오늘도 찰지게 욕하네, 우리 피디. 하고.
욕하면 안 되겠는데? <laughs> 아, 내 정체성이 혼란이 오는데, 이제?
하던 건 해야지.
맞아요, 씨발.
입장료는 8,500원이고 음료까지 하면 10,500원이에요.
22,500원이요?
안녕.
네, 뭐 드릴까요?
초코라떼 하나랑 캐모마일.
콜라떼 아이스요?
안녕.
따뜻한 걸로.
안녕.
따뜻한 걸로 캐모마일은요?
따뜻한 걸로.
안녕하세요.
두 잔이요?
네.
먹이 드릴까요? 먹이 있어요. 새들도 잘.
얘 되게 사나워.
그냥 자리에서 서서 가래.
머리 공격한다, 이것 봐라. 안녕. 아! 아! 머리카락 빠진 것 봐.
<laughs>
오, 씨.
화났다. 안녕.
오케이, let's do this.
새를 또 주신대. 우리 쪽에만 또 이거 해주나 봐.
자리. 아. 여기 세 장이 따로 있습니다. 아, 머리 너무 많이 뽑혔는데, 근데. <laughs>
그러니까 왜 까불어?
이 친구는 코뉴아 앵무새고요. 수명은 20년 정도 살고요.
오.
보시다시피 아가거든요.
아, 이게,
네, 아가라서 이렇게 품에 데려가셔서 이렇게 좀 많이 맞춰줄게요. 날개 안 다치게.
네?
네.
안녕.
먹이는 뚜껑 열어서 주시면 좋아요.
안 돼, 내 올라가. 귀엽다.
얘는 밥 먹을 때 먹는 아이거든요. 일명 먹튀예요.
네. <laughs>
도망갈 거예요. 이 친구는 수명은 한 30년 정도 살고요.
음.
이 친구 하면 말하거든요. 안녕?
안녕.
안녕?
오, 초록파 공격당했어.
먹어주면 말하거든요. 먹어주고.
젤리 먹을까?
안녕하세요.
젤리 맛있어?
귀여워. 얘 진짜 귀엽다.
유코 귀여워.
얘가 나 좋아.
유코 옷에 똥 안 싸겠지?
또 뭐라 했어?
이 친구는 퀘이커 앵무새고요.
와.
수명은 30년 정도 살고요. 이 친구 아직 태어난 지 1년 안 됐거든요.
오.
이렇게 만져주시면 돼요.
완전 놀았네.
봐봐.
안녕.
너무 좋다, 여기.
그러니까 여기 되게 괜찮다. 가격도 싸고.
응.
코카투한테 머리도 뽑히고.
그래, 네가 언제 코카투한테 머리 한,
아, 쟤 코카투 아니다. 청금강이다.
청금강 레드강이었나?
홍금강.
홍금강. 레드 좀.
형이 메모리 카드 1테라짜리 사주셨는데
아, 사주셨어?
25시간이나 활용할 수 있어. 까까. 까까까까. 똥 싼다, 똥 싸.
쌌는데? 씨발, 얘가 털면서 맞은 것 같은데.
둘이 안 친해? 안녕하세요 해봐 서로. 싫은가 보네? 나 마이크 사라졌다.
블루투스 없노? 좆됐네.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laughs> 좆될 뻔했네.
아, 여러분 마이크를 잃어버렸지만, 야, 그럼 나 어디다 소리 하나도 녹음 안 됐겠다. 아, 마이크를 잃어버렸었어요.
<laughs>
아, 김씨.
야, 요거 보면은 마이크 언제 떨어진지 알 수 있겠다.
답답하다. 그러게.
락.
안녕.
노랑아, 너 좀 가만히 좀 있어라.
안녕.
아, 오우, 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잠들었어.
쿨, 쿨, 쿨.
그래. 안녕.
이 친구는 사자나미 앵무새고요. 수명은 15년 정도 살고요. 아가예요. 만져보세요.
네. 안녕, 뉴페이스야. 아직 아가래요. 갈까?
가자.
안녕, 이모야.
오우. 아씨. 무서워, 창공장.
손가락 물려봐.
잘릴 것 같아.
성인은 안 잘릴걸?
안녕. 만져도 돼? 되게 빳빳한데?
날개치기. <laughs> 후까지 주는 거 개웃기다.
오이씨, <laughs> 깜짝이야.
<laughs> 아니, 왜 후까지 줘, 얘? <laughs> 아이, 얼굴 무섭.
건들면 죽겠는데, 이거. 가자.
안녕.
개웃기네.
앵무새가 왜 후까지 주냐? 여기 한번 들어가 보자, 체험관.
보는데?
야, 이걸 뭐라, 수륙양용이라고 하나?
어, 수륙양용.
갈매기 잡을 수 있겠어? 과자 하나 사서 우리 갈매기 잡기 할까?
어? 아니.
야, 갈매기 존나 많아.
씨, 나 새우깡 어디서 사지?
저희 버려진 새우깡 주워서 하면 될 것 같은데.
이미 다 처먹고 없지.
야, 갈매기 졸라 많은데?
와, 개쩐다.
설레인다.
진짜 잡고 싶거든? 근데 사람이 너무 많아.
그물망 들고 오고 싶. 야, 자존심 버려. 오늘만큼은 신나게 노는 거야. 야, 갈매기 진짜 왜 이렇게 많아?
드림카. 어, 개쩐다. 왜 이렇게 많냐? <laughs>
아, 양파링이다.
어, 양파링이다. 와, 오라고, 오라고. 갈매기 진짜 왜 이렇게 많아?
저 끝에까지 가게?
이거 갔다 오자.
그래요? 아, 야, 지금 왔다, 왔다, 왔다.
아씨, 아씨, 아, 멀어.
<laughs> 아, 아까워, 아까워.
갈매기 하나라도 이렇게 재밌게 논다니.
갈매기 잡으면 진짜 개꿀잼인데. 야, 얘네는 오는데?
어?
얘네는 와서 가져가는데?
저 새끼들 눈치 존나 본다니까?
미쳤다.
아!
씨, 개 아깝다.
아깝다, 진짜 아깝다.
아, 야, 개 어려운데? 아, 팔 아파.
야, 새우깡 좋아, 새우깡 좋아야 돼. 이거 양파링 효과가 없어. 야, 새우깡은 들고 있으면 잡아가.
아우, 씨, 뭐야?
야, 그 손으로, 그 잡고 있는 손으로 해야 돼.
<laughs>
반대 손으로 못하지.
아, 그래?
어, 잡고 있는 손으로 바로, 바로 뻗어야지. 오케이, 오케이. 아, 추워. 갈매기는 끝났습니다, 여러분. 잡지 못했어요. 저 슈퍼드래곤 가서 파충류 체험할 거예요. 야, 여기 기회의 땅인데. <laughs> 아, 잡고 싶어.
뭐야?
아, 잡고 싶어. 좀만 더 안 내려오나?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야, 새우깡이다, 새우깡이다. <laughs> 오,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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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와우. 사진 찍어줘, 사진 찍어줘. 레게노다. 갈매기.
이제 살려줘, 살려줘. 야, 너 존나 잘 잡는다.
<laughs> 개쩔지?
아, 존나.
동영상은 없지, 동영상. 아, 동영상은 내가 이제.
어. 제발. 아, 존나.
<laughs> 아, 말로 안 해. 난 잡고 싶으면 그냥 잡아.
아, 씨발. 아, 존나 웃기네, 씨.
<laughs> 아, 웃긴다. 이걸 또 잡았습니다, 여러분.
아.
제가 잡았어요. 나르는 갈매기. 아, 근데 손등에 긁혀갖고 이거 뭐 조류독감 안 걸리겠지? <laughs> 아, <laughs> 니값 했다.
아, <laughs> 씨. 아, 아, 눈물 나와.
슈퍼박승현.
씨발, 존나 웃기네.
나도 할 수 있다고. 하면 한다고.
아, 발버둥 존나 치더만, 씨발.
하면 이제. 걔도 놀랬겠지. 살면서 처음 잡혔을 텐데.
<laughs> 맞아.
슈퍼 드래곤으로 진짜 가겠습니다. 슈퍼 드래곤.
안녕하세요.
와, 머리가 짱짱하네. 물고기 잡기 체험도 할 수 있어요. 어, 유로메스틱스다. 거북거북. 동물 다 만져도 된다 했나? 아니면은.
얘네는 된다 했었어. 여기 있는 쪽은. 근데 여기 얘네는 안 될 것 같은데?
안녕.
와, 얘 이쁘다.
레드 이구아나 30만원 밖에 안 해?
성체 19만원이면 괜찮은데? 안녕, 토끼야.
야, 승현, 태구 지려.
레드태구네? 볼살 만져봐도 되나?
와.
왕설카타 있네. 안녕. 야, 샌드패드가 있다.
예?
노래기.
아, 노래기. 어우씨.
노래기 만져도 되나? 꿈틀?
가만히 있네?
꿈틀 꿈틀?
징그러워, 씨, 노래기.
꿈틀 꿈틀? 사바나 움직인다.
Red snake. Snake?
Corn snake 아니야?
Corn snake.
Corn snake. King snake.
얘 진짜 이쁘다.
그 king snake네. 멋있지, 블랙 킹. 푸네 여기 있다. 이거 꼬꾸라져 있냐, 왜?
암컷이네.
암컷이네. 수컷이 없네.
암컷만 있네.
수컷은 옆에 있다.
뒤집어 까지네.
아, 사슴벌레 오랜만에 본다.
뭐 꺼내드릴까요?
안에 도마뱀도 꺼낼 수 있나요, 혹시?
뭐 좋아하는 거 있으세요?
태구 혹시 만질 수 있나요? 볼파이톤은 만져도 되나요? 네.
처음 만져봐. 와.
아,
오, 신기해.
보들보들 시원하지?
오. 오, 신기해.
귀엽노.
얘한테 물리면 아프나?
아프지? 귀여워. 오, 느낌 짱 좋아.
꺼내드려요?
와, 레드 아이? 네, 아니요. 사바나는 안 되죠.
사바나 돼요.
사바나, 네. 감사합니다.
떨어뜨릴 수도 있어요, 사바나만.
네, 알겠습니다.
넘어진다, 넘어진다.
사바나 바나나. 사바나 형님, 지금 기분이 어떠십니까? Blue tongue 지금 되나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 동영상 촬영 중인 줄 알았는데 동영상을 안 찍고 있었어요. 웽. 안녕하세요, 카멜레온입니다. 인사 한번 해주세요, 카멜레온 씨.
지금 안 물지 물 묻었어요. 한 번 문 적이 있어요.
한 번이요?
아, 네. 오, 씨, 개빨라, 얘.
오, 빨라 빨라 빨라. 꼼장어, 꼼장어.
왜요?
네?
아, 꼼장어 같다고.
아,
<laughs> 와, 느낌 좋아. 사장님 오죠. 아니요, 저 이제 가보려고.
이제 가보겠습니다. 여기 어디라 했지? 미군기지?
어.
저희는 저녁을 먹으러 송탄 미군기지에 왔습니다. 저희는 라카사라고 멕시코 음식을 먹을 거고요.
나,
기대가 됩니다.
벨리다.
아, 마이크 없는 거 아쉽네. 라카사 델 멕시카노. 우리만 한국인이네. 아, 한국인 메뉴판이 따로 있네.
화이타를 먹어야 되나 보네.
파이터 뭔지 알지?
몰라.
저희 주문할게요. Thank you. 한국어를 못하시는 것 같습니다. 기본으로 타코가 이렇게 나오네요. 나초, 타코가 아니라
칠리 소스 미쳤는데? 대맛인데?
미쳤죠?
Have to do for her.
오케이, 먹어봐. 침착해. 넌 할 수 있어. 맛있어?
If they
나는 이 쌀 좋더라.
나도.
향신료 향이 좀 있고 짭짜름합니다.
running them back and I would not be.
Excuse me, can I take this video?
Huh?
Can I take this video?
Oh, okay.
Thank you. Wow. 다음 메뉴 나옵니다.
They should be
로띠야.
a little bit more special needs.
야야야야. 수프까지 한 번에 나온다. Thank you. 오케이.
And
먼저 할라피뇨,
I'm on the phone.
돼지.
돼지고기.
To him.
이건 뭘까요? 양파 같습니다.
The fact that you give in, have no backbone.
아, 엄청 짜네.
Watched her kids whenever she like.
이건 뭘까요? 검정 색깔 돼지고기인가?
You need to set your foot down.
팥이네요, 팥.
상큼해.
이번엔 beef soup입니다.
이거 먹다 보니까 좀 괜찮은 것 같은데?
Beef soup.
Absolutely. But I mean, what are they gonna do whenever
응? 먹다 보니까 괜찮은데?
고수향 살짝, 토마토향 살짝, 고추기름 살짝, 향신료 살짝 느낌. 고기가 꽤 많이 들어있습니다.
at her?
이거 마음에 든다.
뭐 하나 더 시킬까?
자포?
회석이야?
오케이. Thank you.
마요네즈인가?
존나 맛있겠는데. 마요네즈까? 크림 샤워도 볼까?
와, 채석이가 개맛있어 보여.
그러니까.
Wow, wow.
맛있어?
존나 맛있어.
존나 맛있어?
근데 존나 짜.
자. 이거 원래 손으로 먹나 근데? 어떻게 먹는지 모르지만 일단 손으로 먹을게요.
맛있어. 짜.
짜요. 맛있어요.
존나 자극적이야.
이렇게 먹는 거 맞나요? 고기가 많이 들어있어요.
맛있다.
고기가 가득 차 있습니다. 하나.
진짜 맛있다.
일단 손 씻고 올게.
이렇게 야무지게 먹었는데 69,000원. 야무지고 다 먹었고 조금 남았고 조금 남았고 야무지게 먹었고요.
아, 야무지게 잘 먹었고요. Thank you. Bye. See you. 오늘은 여기서 끝. 이제 집에 가겠습니다. 어? 뭘 찍어줘?
사진 찍어줘. 사진 찍으려고 하네.
아. You want take?
신났노.
Ah, this one is very far.
잘났네.
Good? No good? No good?
It's far. Hey, oh.
It's okay?
Last one, last one.
알았어, okay, no, no worry.
Yeah, closer, closer, closer.
클로저.
Okay, it's for you.
Hey, DJ, cameraman, yonke into. Yeah. Now you can use this one, the last one.
This one?
Yeah.
This one.
바쁘네, 바쁘.
라오스 원이 몇 번이요?
오케이.
Hey, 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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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s it GoPro? Is that a GoPro or what?
Say hello.
Hello, hi, how are you? Hello guys, I'm in my YouTube channel.
Hi, how are you?
Don't forget to subscribe.
Please.
Thank you, bye guys. I'm just. 이제 진짜 볼 거 없네요. 진짜 집에 갈게요. 안녕. 마지막 마무리 인사해줘, 너가.
구독과 알람 설정. 짤랑짤랑.
뿅.
끝!